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천 년부터 현재까지 자서전 쓰기를 전문적으로 강의하고 있는 자서전 쓰기 전문 강사 민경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아동기, 청소년기 글감에 대한 질문을 알아보고 답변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지금 공부하실 내용은 내 자서전 쓰기 실전북 책 중에서 아동기, 청소년기 편 삼십 페이지에 있는 질문입니다. 청소년기에 어울렸던 친구들은 어떤 특징이 있었나? 가장 친했던 친구는? 그 친구와의 추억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이것이 질문입니다. 청소년기 아이들은 자신의 부모보다 친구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항심도 있고 독립하고 싶은 욕망이 생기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특히 중고등학교 때 사귄 친구들이 평생 친구로 남는 경우가 많은데, 그 이유는 본인도 청소년기 때 감수성이 가장 많았고 그때 사귄 친구들 또한 사춘기였기 때문에 끈끈한 우정으로 맺어진 관계라서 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청소년기 때 사귄 친구들의 이름으로부터 시작해서 그들과 어떤 경험을 공유했으며 그들은 어떤 특징들을 가졌었는지 회상해 보는 것입니다. 아마 즐거운 추억 여행이 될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친했던 친구는 누구이며 지금은 그 친구가 어떻게 지내고 있을지를 상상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또 어떤 계기로 가까워졌는지, 어떤 놀이를 함께 했는지, 어디에 함께 갔는지 등등 청소년기에 사귀었던 친구들은 아마 오래도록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름다운 추억 여행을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에피소드를 한 편의 재미있는 글로 엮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공부하실 내용은 내 자서전 쓰기 실전북 책 중에서 아동기 청소년기 편 삼십이 페이지에 있는 질문입니다. 사춘기 때 있었던 이성 간의 추억은 이성에게 감정을 표현했나? 이것이 질문입니다. 사춘기는 이성에 대해 눈을 뜨는 시기이므로 여러 가지 해프닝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처음으로 마음에 다가온 이성, 그리고 쑥스러운 고백, 어설픈 교제 등등 첫사랑에 대한 추억을 포함하여 재미있는 사건들을 떠올려 봅시다. 감정을 표현했는지, 그러면 어떻게 표현했는지, 이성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 등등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성에 대한 생각 때문에 공부에 지장이 있었는지, 아니면 그 반대로 더 열심히 공부했는지, 또 다른 친구들은 나의 이성 교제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았는지 등등을 생각해 보면 재미있는 추억 여행이 될 것입니다.
이것을 한 편의 글로 써보는 것도 재미있는 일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생각해 볼 질문은 내 자서전 쓰기 실전북 아동기 청소년기 편에서 삼십삼 페이지에 있는 질문입니다. 외국이나 타지를 동경해 본 적은 없는가? 내가 사는 곳을 떠나고 싶었던 적은? 이것이 질문입니다. 외국이나 그 나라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 동경하거나 떠나고 싶지 않았나요? 미지의 세계로 떠나서 새로운 생활을 해보고 싶었던 적은 없었나요? 가출하고 싶다거나 어디론가 뛰쳐나가고 싶었던 적이 있었나요? 농촌이 아닌 도회지에 나가고 싶어 했다든지 심경의 변화가 있었는지를 묻는 질문입니다. 보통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서만 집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는 곳이 아닌 다른 곳을 동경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새로운 생활을 꿈꾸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원기왕성하던 청소년 시기에 한 번쯤 생각해 봤을 주제입니다. 본인의 경우를 생각해 보시고 한편의 글로 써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몇 가지 질문들을 살펴봤는데요. 어렴풋하게 생각나지만 이런 기억의 조각들을 짜맞추다 보면 훌륭한 글감들이 모이게 될 것입니다. 그 글감들을 활용해서 멋진 글을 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